여러분, 여기 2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아무도 읽을 수 없었던 문자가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상형 문자. 이 비밀을 풀어낸 열쇠는 놀랍게도 돌멩이 하나였습니다. 1799년 나폴레옹의 군대가 이집트에서 검고거대한 돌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이 돌에는 세 가지 언어로 똑같은 내용이 새겨져 있었죠. 맨 위는 고대 이집트 상형 문자, 중간은 이집트 민중 문자, 그리고 맨 아래는 우리가 아는 고대 그리스어였습니다. 그 당시 학자들은 고대 그리스어를 읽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엄청난 단서가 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하지만 상형 문자를 해독하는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문자 하나하나가 하나의 뜻을 가지는 줄 알았기 때문이죠. 여러 학자가 실패를 거듭했지만 프랑스의 학자 장 프랑수아 샹폴리옹이 마침내 해답을 찾아냅니다. 샹폴리옹은 상형 문자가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알파벳처럼 소리를 나타내기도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왕의 이름이 적힌 부분인 카르투슈를 이용해 해독에 성공했죠. 샹폴리옹은 로제타 스톤을 통해 상형 문자를 해독했고 덕분에 우리는 고대 이집트인들의 역사, 문화, 삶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